운명에
아, 그냥 들자. 서로도 모르자, 그냥.
네.
괜찮은데요?
그러면은 잠깐만 눈을 감아주시고요.
근데 연정이 저거 보이는 거 몰라요?
자,
아니, 똑같이 생겼어. 아, 똑같이 생겼어?
자, 그러면은 잠시 저쪽을 바라봐 주시고 오른쪽을 좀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뒤를 바라보시면 보이니까.
소리가 날 것 같아.
아니요, 이쪽 관객석을 여러분들 여기 보이잖아요, 전광판이. <laughs> 네. 아, 너무 대놓고 이쪽 관객석으로 눈을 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작전 짜고 있어요.
소리 안 나게 조심하세요. 이거 잘 보인다. 내려봐. 봤어. 뭐가 보여? 여기 보여.
이게 뭐라고?
일단은 아무 문제가 없어.
이게 뭐라고? 자,
자, 됐습니다.
됐나요?
네.
자, 다 정해졌나요?
아니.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지금 이 게임에.
저희가 원래 승부욕 소녀거든요.
이거 이렇게 들어야 돼. 한 손으로 들면 안 돼요. 이렇게.
참고로 저희가 사전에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게 티가 좀 나요.
네.
해보시면 좀 티가 좀 납니다. 아마 쉽게 맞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자, 끝났죠?
이거 떠도 되나요?
자, 소녀팀 이제 끝이 났고 우주팀 이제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던 공이 몇 개예요? 네 개.
물공이 4개고 일반 공이 하나입니다. 일반 공이 하나예요.
연정이야. 아니야.
아, 일단 일단 100%는
아니,
한 명씩 한번 이쪽부터 원정 씨부터 살짝 들었다가 내려놔 보실까요?
아니야.
이렇게 살짝 튀기지 마시고.
아니,
지금 뭐 천근만근 무겁다는 표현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부기합 춤 한번 추기. 이렇게 흔들 수는 있잖아.
아이,
거저 먹으시네 저거.
거저 먹는다고. 다른 멤버들 한번 해볼까요? 자, 루다.
생각보다 무겁네요.
네, 무거워요.
생각보다.
아니, 거짓말 할 거야?
자,
사라.
자, 가보겠습니다.
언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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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설아 언니라니까.
네, 아이고, 허리야.
그러니까 물공이 아닌 사람을 골라야 돼.
아닌 사람?
네.
수빈이.
수빈 언니가 아니야.
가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수빈이다.
아, 좀 티 안 나게 잘해주고 있거든요.
아니야, 수빈 언니는 거짓말을 못해서 말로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수빈이야, 수빈이.
언니 그 물공이에요?
뭐라?
그 물공이에요?
뭐라는 거야?
아, 뭐라는 거냐고 다 듣고 모른 척합니다. 약간 당황한 눈빛이 있었는데요. 자, 마지막 당황한 눈빛도 한번 이렇게 움직여볼까요?
그게 뭐야?
댄스를.
오.
혹시 의심가는 멤버 있습니까?
설아 언니. 수빈이야, 수빈이.
설아 씨와 이제 수빈 씨로.
일단 설아 언니는 무거운 거 들었으면 무조건 티가 났어요. 표정이 이상해요, 지금. 그리고.
아니, 일단 수빈 언니는.
아니야, 수빈이에요.
아니, 수빈 언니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물공이 아니라면 물공이 척 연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언니가 지금 편안하잖아.
아니.
들켰잖아. 콧구멍 벌렁거렸잖아.
들켰네요, 그죠?
아, 수빈님 거짓말을 못하는 멤버인가봐요. 물공입니까?
네?
아, 그렇죠. 좋습니다.
맞춰보세요.
설아님은 물공이에요?
맞춰보세요.
아, 저거 맞춰보라고.
아니, 수빈이인 것 같은 게 모든 사람이 밑을 받치고 있는데 혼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요.
아, 밑을 받치고 있는데 혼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제 한 손으로 들어주세요.
아, 한 손으로?
아니죠. 저희도 아까 다 먹었는데요. 안 되는 건 되게 해. 안 되는 건 되게 해.
이렇게 그럼 머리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지금 다운 씨처럼 이렇게 머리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머리까지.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아,
아, 연정이 이상해.
연정이.
어제 팬분들도 술렁술렁하고 계세요. 누구다, 누구다. 아, 좋습니다.
박수는 여기 진짜 수빈이야, 수빈이.
그니까. 뭐해, 지금.
아, 서로 디스하지 마시고요. 아, 같은 멤버끼리. 디스를 하세요.
박수빈이다.
여기 보세요. 자, 이제 슬슬 의견을 좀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였습니다.
아, 모였어요? 벌써?
아, 근데 의외로
아, 다영 씨 괜찮으신가요? 아우.
아, 너무 괜찮아요.
하나만 더
결정하자. 아니, 수빈이야.
아니, 어떡할 거야? 아, 수빈이 아닌 것 같은데. 맞는 듯 아니야.
아니야.
지금 보나 씨는 완전히 수빈 씨에게 꽂혔거든요.
수빈이야.
수빈아, 너야?
말 시켜야 돼, 말 시켜야 돼.
너야? 너냐? 진짜 어이가 없다.
맞네, 맞네, 맞아.
수빈 언니다.
수빈 언니 것 같아.
자, 이제 슬슬 의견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빈 씨로 가겠습니까?
수빈이야.
네.
다 괜찮아? 합의하셨어요?
네.
맞습니까? 수빈?
전 연정이 같아요. 네?
연정 씨요, 갑자기?
연정이가 아까 저를 그렇게 공략했거든요. 일단 루다는 아니야.
루다 씨는 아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 선택 드리겠습니다.
수빈이.
수빈? 수빈. 수빈? 다 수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연기하시는 분을 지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몰라. 다원 다원 언니야.
자, 하나, 둘, 셋!
수빈.
수빈 씨가 지금 일반 공을 들고 있다고 하셨는데요. 저희가 한번 그러면은 정답을 그냥 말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그 공을 저한테 던져주시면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아니야.
제가 가슴팍으로 이렇게, 한번 안아볼게요.
네, 저 언니 TMI 괜찮으시겠어요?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이, 저는 뭐.
생각보다.
네? 장난 아니에요, 저는. 저 보세요.
진짜로?
아, 너무 뒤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저기요! 앞쪽으로 좀 와서. 가까이서. 지금 촬영이 아니거든요. 좀 가까이 와서 저한테 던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거 일반, 이 물공이면은 저기서 못 던질 텐데? 정답인 것 같은데? 자, 한번 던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자, 과연 수빈 씨는 일반 공일지 물공일지 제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서,
이상하다.
일반.
일반 공이었습니다. 정답! 아니, 되게 잘 맞추시네요, 양팀 모두.
마지막에 내가 바꾸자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바꿀 걸 그랬어요.
아니, 어디에서 힌트를 좀 얻으셨어요?
아니, 다 보통 무거운 공을 들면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네네네.
떨어뜨릴까봐. 혼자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응.
다 빼고.
아, 너무 너무 쉽게 장바구니 들듯이.
네. 그리고 네, 수빈 언니는 거짓말하면 눈썹이 움직이는데 아까 제가 계속 들으니까 눈썹이 이렇게
아, 눈썹이 움직였다. 어쩐지 약간 질문을 하는데 약간 당황하면서 이렇게 설아 씨한테 도움을 청하더라고요.
네.
약간 눈빛으로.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죠.
아, 나 이렇게 해서 이번 연기력 테스트 양 팀이 모두 마쳤기 때문에 1대1 무승부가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이렇게 해서 사이좋게 한 점씩 얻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통해서 잠시 후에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은 어차피 칸이 두 칸이기 때문에 한 칸씩 얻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연기 대상 양 팀이 얼마나 또 멋진 연기를 <laughs> 보여줬는지 하이라이트 장면 보면서, 아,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연기예요. 하이라이트 보면서 무대 한번 정리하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네, 아, 여러분들은 게임돌림픽 소녀대전 우주소녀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연기력 테스트에서는 서로 연기를 하고 있는 멤버들을 맞췄기 때문에 1대1 동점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각 팀 팀장들 나오셔서 연기력 테스트 한 칸씩 이제 붙이셔야 되는데, 사실 이게 또 위에 붙이냐 아래에 붙이냐에 따라서 좀 그럴 수 있거든요.
네.
먼저 붙이는 사람이 임자.
혹시 괜찮으세요? 은하님 괜찮습니까? 원래
네, 괜찮습니다.
근데 잠시만요, 이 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저희가
아, 이 있어요?
저희가 뽑았는데 왜 저희가 저쪽이 먼저 돼요?
아, 지금 갑자기 텐션이 매운 거 드시더니
아니야. 왜 말 바꿔? 말 바꾸지 마.
아니, 연기는 저희가 뽑았는데 왜?
네.
저희가 뽑았으니까 저희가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먼저?
아, 1대1 동점이니까
근데 저희가 뽑았잖아요, 이거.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습니다.